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안녕하세요, 조우입니다. 오늘은 미국 서부에 살고 있는 콜트의 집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콜트의 집이 있고 집 근처에 콜트가 서 있습니다. 일단 콜트에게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안녕? 생각보다 좀 크네요. 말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콜트가 살고 있는 곳이 미국 서부인 만큼 집도 미국 서부에 있는 집처럼 생겼습니다. 집이 2층으로 되어 있고 옆에는 2층으로 바로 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뭐가 있긴 있습니다. 날씨가 더운지 창문을 대부분 열어두었습니다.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1층인데 무슨 항아리가 있고 창고랑 수납 공간이랑 그리고 식탁, 침대가 있는데 콜트가 가난한지 침대가 다 찢겨져 있습니다. 밤엔 춥겠다. 2층에는 제작대랑 화로가 있습니다. 앞에 발코니가 있긴 있는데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냥 장식이에요. 그리고 옆에는 2층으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입구가 있는데 창문 때문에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뛰어내려야 돼요. 다행히도 반대쪽 문은 창문이 닫혀 있어가지고 그냥 내려올 수가 있긴 해요. 1층으로 다시 내려와서 보면 여기에 지하 창고로 내려갈 수 있는 다락문이 있습니다. 내려가지고 보면은 여기 무슨 통이 있고 바로 앞에는 식량을 보관해둔 장소가 있습니다. 뭐 생선이랑 고기, 그리고 과일이랑 이거는 아마 생선이겠죠? 그리고 여기는 각종 장비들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그냥 옷에다가 총 2개 들고 다니면서 온갖 갑옷이랑 여러 장비들을 가지고 있긴 합니다. 이것저것 있네요. 그리고 여기 철장에는 콜트가 아끼는 애완 좀비 그리고 애완 스켈레톤이 있습니다. 그리고 면상이 좀 굉장히 보기 더러워가지고 모자이크 처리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문이 또 있는데 여기에 뭐가 있냐 보면은 온갖 강물들이 있습니다. 알고 보니 콜트가 부자였습니다. 콜트의 집을 전부 살펴보았는데요. 그럼 이제 콜트의 집을 짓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